지금 여기는 신대방 삼거리 사고가 다발로 나는 데입니다. 근데 지금 여기가 차선을 변경한 바람에 접촉사고가 90%가 줄었어요. 90%, 99%가. 그걸 누가 했냐? 제가 했습니다. 광고 크기 동작경찰서에다가 이야기해가지고 차선을 좌측으로 이빠이 틀어서 그러라. 그러면 사고가 안 난다. 한번 못 믿겠으면은 한번 사고 난 통계를 내봐라 해가지고 사고가 너무 많이 나, 접촉사고 많이 나가지고 신림동에서 보라매 역 쪽으로 방향을 화살표를 코너를 좌측으로 이빠이 꺾어서 하다 보니까 직진하고 안 만나요. 옛날에는 직진하고 좌회전차로 만나가지고 접촉사고 많이 났는데 지금 안 나가지고 너무너무 이거 다닐 때보다 행복합니다. 여러분도 다니시다가 좀 이렇게 길거리에 좀 이렇게 뭔가를 바꿔야겠다 생각하시면은 경찰서에다가 또 민원실에다가 이렇게 또 112 신고해서 그 답을 주시면은 아마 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돼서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. 이따 또 대림동 엄청 나오네. 됐어.
물 내려가면 볶음이랑 내려가겠죠.
예, 예.
응.
이제 물 또 되겠어요?
가만있어, 들어가.
이게 안 내려가네.
아, 내려가요. 여기 거품이 차서 그래. 이게 거품이 생겨서.
물, 저 아저씨 물 좀 부순가?
예, 이게 나가잖아요. 내려가잖아요. 봐봐요. 여기 폭파이잖아요. 여기. 내려간다니까. 이 길은 저기 때문이니까.
오, 그 덩어리, 덩어리, 고기.
예. 이제 저질러.
물 나와요?
예, 나와요.
오, 배고파. 물을 계속 부숴봐요, 아저씨.
물 두 개 틀어놨어, 계속.
아, 그래, 지금 틀어놨어요. 아, 그래서.
틀어놨으니 좀 기다려요. 이제 나올라.
아, 나와요. 벌써 나왔어요.
나왔어요? 두 개나 틀어놨어, 두 개나.
이걸 뭉쳐갖고 더.
왜 또 안 된다니까 내가. 아유, 뭐 손상이 말을 안 듣까.
여기가 녹이 슬어갖고.
그렇게 약해도 나 진짜.
왜 이렇게 안 붙을까?
진짜 어렸을 때 말을 얼마나 안 들었을까. 나 진짜 내 말 커서도 말 안 듣는데.
<laughs>
아까 잘 붙었는데?
안 된다고, 녹이 나가지고.
안 붙어요, 안 붙어요. 녹이 나가지고, 예, 녹이 나가고 안 돼.
안 된다고, 힘이 없다고. 눈물이 같이 떨어져 버리니까 이게 녹가루가 붙었다가 안 된다고.
아유, 시원해.
아, 이 오빠 말을 안 들어.
<laughs>
미치겠어, 나 지금. 에휴, 돈 말도 안 들었는데 내 말 듣겠냐고. 아이, 돈 말도 안 듣는데 내 말 듣겠어?
예, 사장님, 형, 좋으시네.
머리카락. 바닥에 있는 거 떨어서 그래. 지금 바닥에, 앉아, 바닥에. 침쳐버리니까 바닥에 있는 게. 바닥에 있는 거 자주 꺼내시는가 봐.
예?
바닥에 있는 거 자주 꺼내시나 봐.
네, 내가 잘 꺼내요.
그러니까.
바닥에 모래 같은 거.
어.
많이 나왔네.
물이 없어요. 물이 없어.